자, 저번에 진행한 울리카 퀘스트 첫 번째 재앙의 도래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울리카 퀘스트 두 번째 고향을 떠나는 날인가, 어쨌든 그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지? 재앙의 도래 거기에 이제 진행된 후에, 클리어된 후에 약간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이제 메르베를 한번 가보면은 좀 상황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 공작 부인 이 이제 메르베를 이제 사유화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갈 수가 없어요.
移動成功です。周囲はどうなっていますかね。
이렇게 병사가 지키고 있어요.
何者だ貴様は。この村は現在、後期ディーサ様の直轄領である。素性のわからぬ者は立ち入らせるわけにはいかん。
여기서 이제 뇌물을 건네야 됩니다. 근데 좀 5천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걸 건네야지만
物分か りがいい。通っていいぞ。
그 퀘스트가 진행되니까. 자, 이렇게 뇌물을 건네고, 자, 다시 메르베를 들어간 다음에 이제 퀘스트를 발생시키고 울리카 집에 있는 그 렌나르트를 이제 만나러 가야 됩니다.
ここ から白書 様、同行はできません。ここで待っています。
이제 이미 이제 메르베는 저걸 보면 알 수 있지만 공작 부인의 일파가 여기 사람들, 메르베에 있는 주민들을 핍박하고 있어요. 이전하고 이제 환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기가. 여기도 보면 알 수 있듯이 일방적으로 주민들을 구타하고 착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렌나르트에게 가서
だが変わりない様子で何よりだ。王騎派の戦応は全くひどいものだ。
찾아가면,
村への出入りは制限され、我々は奴隷同然の扱いを受けている。ウルリーケの帰還まで耐えるつもりだったが、村の者はもう限界を感じていてな。お前にだから白状するが、我らはこの村を捨てようと考えているのだ。
자, 다 같이 이제 메르베를 이제 떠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ドラゴンに荒らされたこの地に縛られる理由はもはやないように思えてな。ウルリーケに書面で伝えたところ、幸いなことにウルリーケが滞在しておる村が我 らを受け入れてくれるそうだ。
자, 이제 하부마을 울리카가 거기에 있죠.
唯一の問題はいかにしてこの村を出るかだ。兵士どもは我らから武器を奪い、逃げ出せぬようにしている。奪われた武器を取り戻すか、どこかで武器を 調達するか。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 무기가 있어야 된다.
それができれば力ずくで村を出ることもできるのだが、我らは監視されていて、迂闊な行動を取るわけにはいかん。今はお前だけが頼りだ。力を貸してくれ。
자, 여기서 이제 요구하는 게 이제 한손검 이제 네 자루를 얘한테 주면 되는데, 그 뭐지, 만약에 창고에 있거나 상점에서 그 구입을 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처리를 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권장하는 방법은 저기 저 무기 창고라고 그 저 병사가 지키고 있는 집 있습니다. 거기에 한손검이 네 자루가 있어요. 근데 퀘스트 저 뭐야 정확하진 않은데 저 형제 퀘스트 여기 그 메르베 그거를 이제 클리어했으면 얘네가 도와줍니다. 이걸
よう、あんたのことはよく覚えてるよ。
얘네 이거
あの時一緒に弟を助けて くれたやつだろ。
아마 이거를 했으면은 이게 될 거예요. 이게 안 되면은 이제 본인이 직접 한손검 네 자루를 구해다가 갖다 줘야 될 겁니다. 아마.
あの倉庫に武器が保管されてるんだが、入り口にも中にも見張りが嫌がるんだ。
兄さん、自分たちがおとりになれば忍び込む隙を作れるかもしれないよ。
無茶言うな。俺らみたいな一般人が兵士にかなうか。だけど誰かがやらないとか。よし、俺たち兄弟で入り口の見張りの注意を引く。あんたはその隙に倉庫に忍び込んでくれ。
자,
決まりだな。よし、そこで待っててくれ。どうにかあいつを持ち場から離れさせてやる。
이 형제가 이제 미끼가 돼준다고 합니다.
お前、何をしてるんだ。
자, 가만 보면은 <laughs> 얘네가 저 병사의 주의를 끌고 병사가 이제 다 나가요. 이 틈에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한손검을 다 빼오면 됩니다. 이제 그 병사들한테 그 뺏긴 무기. 저는 지금 무기가 이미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무기가 넘쳐요 지금. 자, 어쨌든 이렇게 무기 4개 가지고 자, 렌나르트에게 돌아가면 된다. 형이 계속 저러고 있어요. 자, 이제 불필요한 무기가 좀 많으면 여관에서
ここは宿屋だよ。まあ普段そんなに客も来ない場所だから、
이렇게 무기를 잔뜩 가져와가지고 이제 4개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 그 형제 퀘를 안 했으면 저게 안 되니까 이제 병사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자, 4개만 있으면 됩니다. 4개만. 1, 2, 3.
人でもなんとかなってるんだ。毎度あり。
없으면 그냥 창고에 있는 거 꺼내서 주면 됩니다. 자, 렌나르트한테 무기 한 손검만, 한 손검이어야 돼요. 딴 무기 안 되고.
どうだ、武器は調達できそうか。
얘네 다 파이터라서 그래 직업이. 자, 이렇게 4개 다 갖다 주면
武器を取り戻してくれたか。ありがたい。馴染みの武器となれば。
皆も心強いだろう。
얘네도 이제 저항을 하는 거죠.
これならどうにか戦えそうだ。これより我ら村を出る。
같이 나가서 싸워줘야 돼요, 이거. 얘네 탈출하는 거 도와줘야 돼요.
もう 逃げられんぞ。
慌てるな、大丈夫だ。皆行くぞ。
자, 도와줍시다, 얘네 싸우는 거. 어차피 저 렌나르트도 꽤 세기 때문에 적당히 도와주면 됩니다, 이제.
やらせるな、皆で守るぞ。勇気を出すのだ。
冗談やめて。いい加減。
병사가 원래 이렇게 많았나? <laughs> 많네요, 꽤.
まさかこんな。退却だ。
야, 적당히 도망가네요.
一時退却。
本当に世話になったな。あとは我らだけでウルリー家の元に向かうと しよう。
자, 다 같이 이제 하부 마을로 가는 거죠.
法規派の増援が来る前にお前もここを離れるのだ。ここで別れることになるが、いずれまた我らを訪ねてくれ。お前ならばいつでも歓迎しよう。達者でな。
はしごがあります。
자, 어쨌든
段差移動ができますよ。
자,
使えるものは何でも利用しましょう。
우리도 이제 다 같이 하부 마을로 가면 됩니다. 이거 하부 마을 쪽에 미리 그 귀로의 초석을 박아 놓으셨거나 또는 뭐야, 전투 발생했어?
ここ は私が守り。
아니지? 자, 잠깐 일단 전투 풀리면은 갑시다. 자, 하부마을 쪽에 그 귀로의 초석을 박아 놓으셨거나 요거를, 아니면은 저 하부마을에 원래 뒤쪽에 그 뭐야 해안가 가면 귀로의 초석이 하나 있어요. 원래 그거를 활성화 시켰거나 하면 이렇게 찰나의 비석으로 하부마을로 바로 갈 수 있죠. 이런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게임 빠른 이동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편하게 하고 싶으면은 주요 거점 마을마다 이렇게 귀로의 초석을 다 이렇게 설치를 해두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찰나의 비석은 마을 갈 때마다 이제 구입해서 항상 5개 이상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돈은 진행하다 보면 많게 계속 쌓이기 때문에 뭐 사실 그렇게 아깝지 않습니다. 무기나 뭐 장비는 던전이나 <clears throat> 뭐 퀘스트 하면 다 주기 때문에 굳이 상점에서 사서 맞출 필요도 없고, 상점에서는 강화만 하면 됩니다. 강화만. 자, 이렇게 하부마을 왔죠? 자, 이제 울리카 있는 데로 한번 가봅시다.
役立つ素材を得られる場所ですね。
ひとまず取っておけば後で使えます。
참고로 장비를 다 상점에서 맞추면 돈이 남아나질 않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퀘스트랑 던전에서 얻는 걸로 충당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울리카에게 한번 가봅시다.
ダメじゃ。洞窟に行くことはまかにならん。
참고로 여기 하부마을에 퀘스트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이제 두 번째 퀘스트일 거예요. 요거랑 아마 저 울리카랑 아마 같이 연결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번에 저는 1회차 때 그렇게 됐거든요.
ですがジョナスさん、村人の命がかかっているのですよ。
ずっと口を挟まずにいたけど、我慢の限界だわ。
그렇지. 여기서 이제 울리카가 나섭니다. 이게 두 퀘스트가 연결되더라고요.
村人を見捨てるつもり？ありえない。村人は村の命そのものなのよ。村長がそれを犠牲にしようだなんて。
이렇게 해야지 완전 해피엔딩이 되는 것 같아요.
助けるためにできる限り手を尽くすのがあなたの仕事じゃないの。
촌장이 수인들을 너무 싫어해서 이쪽 수인, 이쪽 퀘스트 의뢰인이 포함해가지고 수인들이 다 추방당해요. 이게 울리카가 없으면.
それで村のためにだなんてよく言えるわ。
よそ者が何を言う。そんなに嫌なら村から出て行けばいいじゃろ。
よそ者だったらあなたの命令に従う理由もないわよね。私はやりたいようにやらせてもらうわ。腕に覚えのある人は私と一緒に潮泣き洞窟に来てちょうだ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울리카 도와서 이거 같이 해주면 돼요, 이거.
助けが必要な方のもとに行きましょう。
자, 우는 파도 동굴 가서 자, 울리카를 도와줍시다.
ウルリーケ殿と一緒に村人の救助ですね。早く潮泣き洞窟へ向かいましょうか。
그래, 그래.
そこまでなら私が案内できます。
자, 퀘스트 이제 미리 선행
得意げですね。言うからには任せますよ。
진행하신 분의 폰이라서 저렇게 안내를 또 친절하게 해주네요. 저 폰 이제 김나영, 저 폰. 저 1회차 때부터 계속 함께 했던 폰이라서 저 주인 되시는 분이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레벨이 저보다 항상 10이 높아요.
暗い場 所だ といきなり水たまりに足を突っ込む こともあります。
자, 여기 있습니다.
ようやくたどり着き。
울리카.
まさか加勢しに来てくれたの？
도와줘야지 당연히.
ありがとう。あなたが一緒なら心強いわ。
자, 호감도 또 올랐죠? 얼굴 발그레해졌죠? 참고로 이 게임 얼굴이 이렇게 홍조를 띄면 호감도가 이제 엄청 많이 올랐다. 이게 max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걸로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さらわれた人はこの先にいるはずよ。急ぎましょう。
참고로 퀘스트를 다 진행을 하고 저 호감도도 저 홍조 뛸 정도까지 올려줘야지 아마 이제 엔딩에서 등장을 할 거예요.
洞窟の奥にいるに違いありませんね。奥の方に進んでみましょうか。
자, 마을 사람을 찾아봅시다. 돈이 있네.
案内します。近くまで一緒に行きましょう。
자, 일단 안내를 하네요.
得意げですね。言うからには任せますよ。
어차피 여기 인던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서 그냥 스스로 찾아도 되는데 어쨌든 뭐 안내 따라가는 게 더 편하긴 합니다. 맵에 보면 미니맵에 NPC들 다 따라오고 있죠. 근데 이 NPC들은 전투를 무시를 하지 않고 다 싸우기 때문에 그냥 다 싸우면서 가는 게 좋더라고요.
でも油 断 なきそうです。こんなものですよ。その調子です。
뭐 어차피 다 자코라서.
もっと攻めましょう。
울리카는 궁수, 아처. 자, 여기 올라왔지만 딱히 뭐 없다. 자, 안내하는 폰을 따라 갑시다.
認めるはずない。
어차피 가면 계속 전투가 있기 때문에. 여기 뭐 리자드만 하나 또 자고 있네. 또 NPC들 저 그냥 못 지나치지. 싸우는 거 아니야? 그렇지, 싸우고 있지? 그럴 줄 알았다, 야.
さあ、どんどん攻 めましょう。
NPC들은 이런 걸 못 지나쳐. 그래서 수행캐가
勝今ですよ。
제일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곤란한 게
にして跳躍を。すごいですね。
같이 다니는 그 수행 NPC가 계속 전투를 해가지고.
元の世 界に戻る時のいい土産話ですよ。すごい。
나이스.
土台のは本当に。
아이고야, 아직도 리스크 있었냐?
認めるはずない。
Good. 아, 계속 안내. 이게 다 리자드맨 알인데 2회차라서 이 상자에서 얻는 템들 뭐 돈은 좋지.
あの宝箱を開いてみます。
그렇게 딱히 궁하진 않다. 저 안에 하여튼 수인이 한 명 있을 텐데. 리자드만 이거 저번에 다 때려잡았는데 다시 다 살아나가지고 이거
戦果としてはまずまずでしょうか。この紅葉が我々をさらに高めるでしょう。
잔뜩 있구만 여기.
さあ、皆も続いてください。
またどうして。
헤더리 헬테.
認めるはずない。
자, 구했다.
助かった。ありがとう。
다리가 또.
生きてたのね。よかった。村に戻りましょう。村のみんなもあなたのことを心配してるわ。
成果報告に向かいましょう。
자, 이 마을 사람 이제 또 이 NPC까지 데리고 돌아가야 됩니다. 왔던 길 돌아가는 거니까 딱히 어렵진 않고.
問題なく救出できました。ジョナス殿に目に物見せてやりましょうか。
<laughs> 뭐 다 잡으면서 왔으니까.
その人物に会えるよう案内します。
자, 또 안내한다네요.
ではお先に、頼りにしてますよ。
근데 뭐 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여기가. 얘 또 저런다 저거. 이 맵에 꼈어. 꼈을 때 밀어줘야 돼.
なんとも見通し が悪い場所です。
大声で脅かすのはなしですよ。
어이 어이. 자, 가끔씩 저렇게 <laughs> 안내하다가 맵에 끼더라고. 그래서 저런 거 좀 그냥 살짝 밀어주면 됩니다. 자, 다 왔잖아. 자, 여기서부터는 그냥 직접 가도 될 듯. 꼭 이런 데로 안내하더라. <laughs> 낭떠러지 같은 데로.
行きたいのはそちらですか。まあいいでしょう。
各社様が決めたことは尊重すべきでしょう。いずれまた案内の機会は訪れますよ。
여기 아니야? 맞잖아. 자, 어쨌든 다 나와라. 야, NPC가 몇 명이냐 이거. 불 끄고.
背後からの敵襲にも気をつけなくては。
この調子ならなんとかなりそうですかね。
자, 제일 중요한 울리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저 뭐야 수인 NPC까지 다 나와야 돼. 자, 다 나와 빨리. 이게 좀 기다려줘야 돼요 이게. 가끔 못 따라오는 NPC 하나 있어가지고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같이 가야 돼 이거. 자, 그 촌장한테 갑시다. 조나스 촌장. 자, 이 퀘스트가 이제 울리카 캐니까 울리카를 애지중지 들고 데려갑시다. 공주님 안기로.
촌장이 어디 있었더라? 아, 저기 있구나. 자, 왔다.
どうか明日も無事で過ご。
無事に戻ったのですね。よかった。
ええ、なんとか。それと、私は今日限りに村を出るわ。その代わり、手助けしてくれた人たちは罪に問わないで。あくまで私が彼らをそそのかしただけだ から。
또 이렇게 이제 자기가 다 짊어지고 이제 갈라고.
でも、自分のしたことに後悔はしてないわ。それで大事な命が失われずに済んだんだもの。
その必要はない、ウルリーケ。村人を救った者を罪 に問うなどありえぬことだ。
이거 촌장. 이 울리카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거 안 하고 그냥 두 개를 따로 진행하면 수인들을 다 추방시켜 버리더라고, 이 촌장이.
あの後村長と話し合ったのです。
예.
村にとって本当に大事なものは何なのか。
나중에 이 고향을 떠나는 날 이 퀘스트 하면 저 추방된 수인 피오란에도 돌아온다고 하긴 하는데 이제 근데 아마 그래도 이게 제일 최고 해피한 엔딩이 아닌가. 왜냐면 촌장하고도 이게 화해를 한 거기 때문에.
ドラゴン襲撃から我々は何も学べていなかったようです。まさしく村人は村の命そのものだというのに。けれどあなたの行動が我々にそれを気づかせてくれました。ウルリーケさん、どうかこの村の長になってくれませんか。
<laughs> 울리카가 이제 촌장이 되는 이런 결말인데,
あなたの慈悲と知恵で村を導いてほしいのです。あなたなら争いの絶えぬこの村をまとめ上げることが できます。
울리카는 메르베에서도 촌장 대리였죠? 그러니까 어딜 가든 약간 감투를 쓸 운명인가 봐, 쟤는.
そこまで言われては断れないわね。わかった。私の名誉にかけてこの村を守ることを誓うわ。
あのジョナス殿も少しは反省したみたいです。
자, 이렇게 이제 불화의 꽃 최고 해피엔딩으로 끝났고,
これからはウルリーケ殿に頑張ってもらいましょう。
자, 이렇게 불화의 꽃은 끝났는데
感慨深いです。
まさかまた村を治める立場になる なんて。
얼굴 완전 시뻘개졌죠?
人生って不思議なものね。
자, 고향을 떠나는 날도 이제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今度こ そ一人 の犠牲も出さない。
저게 이제,
絶対にこの村に平和をもたらしてみせるわ。
자, 어쨌든 울리카가 이제 다시 여기, 자, 이렇게 됐어.
まさか今 度こそ一人の。
자, 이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렌나르 트랙이 이쪽으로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또 시간을 보내고, 촌장 저기 앉아있구만. 어때?
わしはわしなりに村人を守ろうとしただけじゃ。じゃが、ウルリーケはそのために一人の犠牲も出さなかった。
<laughs>
ならば、わしが退くよりかなかろう。
시대의 흐름이다 이 사람아. 어쨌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시간을 아마 저녁 밤까지 보내야 될 거야 아마. 그러고 나서 울리카가 저기 저 해안선에 저기 있는데 그때 이제 가면은 아마 엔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시간을 한번 보내봅시다. 의자가 있을 텐데 여기. 그렇지. 여기 앉아고 밤까지 시간을 보내봅시다.
素 材採取できる場所がありますよ。
所持重量に気をつけて取りましょう。
저 계속 저기 있어요 이제. 아직 밤이 안 됐네. 자, 한 번만 더 시간을 보내고. 자, 한밤중 됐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울리카 저기 뭐야, 저기 이제 부두라고 해야 돼? 해변. 여기 있는 울리카한테 가서 말을 걸면 아마 이제 엔딩이 될 거예요.
話は聞いたわ。ありがとう。みんなのために戦ってくれて。おかげでみんな無事だった。あなたのおかげよ。ねえ、少しだけ時間をもらえない？あなたに見せたいものがあるの。不思議なものね。生まれた地を離れてこんなに空が広いと知ったわ。あなたにはお世話になりっぱなしね。何かお返しができればいいんだけど、今の私にできることはそう多くはないから。でも、もしあなたが帰るべき場所が欲しいのなら、この村が、うん、違う。この村じゃない。あのね、私自身がいつでもそうなるわ。あなたの帰るべき場所に。
자, 이렇게 해야지 이제 울리카 연애 퀘스트 그 최고 이제 해피엔딩 결말입니다. 이게. 여기 이제 울리카 집이 됐어요. 집인데 약간 연인 사이 된 것 같긴 한데 여기서 휴식을 취할 순 없다. 그게 좀 아쉽다. 이 하브마을 왔을 때도 딱 이 집에서 여기 내 집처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돼.
この村は絶対に守るわ。今度こそね。この村は絶対に守るわ。
계속 이 말만 하는구만.
今度こそね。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울리카 연애 퀘스트라고 하죠. 퀘스트 그 이제 두 개, 그 뭐야, 재앙의 도래랑 고향을 떠나는 날, 하여튼 거기까지 해서 이제 최종 완료입니다.
さあ、報告ですね。ルレ ット殿も心待ちにして ますよ。
여기까지가 이제 제일 좋은 결말이다.
今年はどうも出来が良くねえな。
毎日忙しいわね。